네, 아니, 이거 퐁퐁 아닙니까?
와. 그러니까요.
어릴 때부터 추억이 생각나는데, 이, 이, 진짜 어떤 곳인가요?
어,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트램폴린 운동은 처음에 어, 나사에서 이제 운동법으로 일 등, 칼로리 소모 일 등으로 그런 인정받은 운동이에요. 예, 이런 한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약 한 천 칼로리 정도 소모할 수 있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운동이에요. 아, 네.
천 칼로리.
네.
야, 이거 제가 오늘 그냥 쏙 빠지는 거 아닙니까?
어, <laughs> 이렇게 하시겠네요.
진짜. 완전 해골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그 물론 이게 뭐 발걸음을 이렇게 움직여서
와.
네네네네네네.
왔지만 사실 이제 이게 뭐 비용면이라든지 이런 거 좀 어떻게 되나요?
네네네. 어, 저희가 그 지인분이나 아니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초대장 같은 걸 발부를 해요. 아, 그럼 그런
예.
아.
초대장에서 일 회분 무료를 체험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러면 우리 그 염정 피디님 지금 초대장 벌써 받으셨네요?
네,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야, 오늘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 염정 피디님이 그 혜택을 주신 거네.
와. 어떤 우리한테 혜택을 주는 거네요.
야, 운동하라고.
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네.
예.
웬일로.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뭐 어떻게 교육이 들어가나요?
어, 운동하시기 전에 이제 제가 먼저 기본 자세, 기본 동작, 그리고 기본 요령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같이 운동을 한 삼십 분 동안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운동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크게 어려운 동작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잘 그냥 따라해 주시면, 예, 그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운동을 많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천 칼로리가 소모된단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아.
자, 그러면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동작대로 어깨 너비만큼 발을 벌려주시고요. 양손을 자, 가슴 앞쪽으로 모아주셨다가 자, 가볍게 뛰면서 하나, 둘, 하나, 둘.
네. 둘.
아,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
하나, 둘.
<laughs> 자, 좋고요. 그러면 다음 기본이 되는 동작.
둘.
자, 조깅 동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조깅을 할 때 뛸 수 있는 동작이고요. 자, 유의하실 점은 상체가 뒤로 젖혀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상체가
저 뭔가 어색한데?
산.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잠시만요.
자, 좋습니다.
뭐 하세요?
아니, 아, 이래 돼야 되는데.
손발이 안 맞아.
약간 뭔가 어색했어.
자, 마지막으로 한 동작만 더 조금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바로 운동을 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팔을 이렇게 그 트램폴린 위쪽으로 한번 편하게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양 다리를 딱 모으셔가지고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자, 이렇게 뛰면 상체가 가만히 있습니다. 이렇게 상체 뛸 때 이렇게 뛰시면 운동의 효과가 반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가 들리거나 무릎이 안 올라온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무릎으로 내 배를 친다고 생각하시고 응용 동작으로는 이렇게도 갈 수 있고요. 좋아지셨어요. 예, 예. 리포터님도 좋아지셨어요. 오, 오, 엉덩이 다 내려갑니다. 바지 다 내려, 바지 다 내려갑니다.
잠시만. 아, 아, 부끄럽네요. 예. 아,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어머님께 팬 서비스! 예, 뭐라고?
그럼 이제 운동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제일 기본이 되는 영상이고요. 세 가지 동작만 나올 겁니다. 조깅, 워킹, 그리고 백 킥. 세 가지 동작이 나올 거고요. 일단은 몸풀기 간단히 하고 바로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곡이 이제 마무리 끝났습니다.
제, 제, 제 죄를 뉘우치니 살려주시옵소서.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한 곡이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여덟 곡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 진짜 살 빠지겠다.
아, 사실 지금까지는 조커에 불과합니다. 아, 처음부터 너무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 이게 너무 쉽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조금, 아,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마지막에 저의 완벽한 모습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또 가는 거예요?
끝나지, 끝나지 않았어.
이거 안 쉬는 거예요?
네.
아니, 아니, 크로스 몰라요? 아!
아, 너무 힘들다. 아, 힘들다. 저희, 저희가, 아, 저희가 잘못했어요.
정말 제가 뉘우친 죄가 맞는지. 제가 일 년 동안 흘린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리네요. 와.
아, 진짜 다리 힘이 하나도 없어.
아니, 이게 운, 운동량이 진짜 엄청나네요.
아, 수고. 와.
자, 이제 저희도 오늘 우리 강사님 덕분에 아, 이런 운동도 있구나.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땀도 많이 소모를 하고 칼로리도 많이 소모가 됐습니다.
네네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또 어떤 분들이 좀 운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른 운동을, 타 운동을 하시던 분들이 좀 지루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점핑 운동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조금 체중이 좀 과체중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다이어트 목적으로 오시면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이제 앞으로 다가오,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네네네.
여름이잖아요, 지금이.
아, 네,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지금 여름 다이어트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운동하러 오세요, 이거 한마디 해주세요.
점핑 운동 정말 재밌습니다. 여름 준비하러 오세요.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